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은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수수료 20% 할인과 10% payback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쉬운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니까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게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옵니다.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에 나와있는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Referral ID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수수료 10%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되셨습니다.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면 이 부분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Skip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KYC 인증을 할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태어난 생년월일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동 완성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겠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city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작성을 해서 Continue 버튼 누르신 다음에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신분증이나 아이디 카드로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볼 텐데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눌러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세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하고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user 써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Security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입금부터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볼 텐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눌러주시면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트론의 약자인 TRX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업비트로 돌아오신 다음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TRX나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트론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서 받는 사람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다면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에 다시 돌아와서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을 해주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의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스팟을 눌러주시게 되면 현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합니다. 현물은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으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만 거래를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서 TRX USDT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buy는 구매, 셀은 판매인데 좌측 상단의 limit과 마켓 중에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판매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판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을 눌러서 바로 판매해 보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마름모 모양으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sell TRX 눌러서 테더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는 현물 계좌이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기 위해 좌측 상단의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USD 퓨처라고 되어 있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limit market 아래쪽에 있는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USDT로만 설정을 해서 수량만 max 버튼 설정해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이 차트의 시간 분봉을 바꿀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있는 TradingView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좌측에 그림 도구들이 생기게 되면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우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투자금 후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까지 설정해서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주셔야 하는데요. 우측에 있는 TP SL for position 밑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이 나오게 되고요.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서 익절가와 손절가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 좌측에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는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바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바이낸스에서 다른 코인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을 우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승률과 수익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살펴보신 다음에 하단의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해보고 있는데 모카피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로 카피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확인하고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과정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린 이유를 자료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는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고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2%가 아니라 5%나 10% 되는 트레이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